은혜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리 찬송가 454장 주와 같이 되기를 454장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454장입니다. 454장 주와 같이 되기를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454장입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마지막 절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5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오니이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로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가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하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로라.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오늘로써 이제 요한복음을 마치게 됩니다. 제가 보니까 6월 달부터 요한복음을 우리가 시작을 했고 이제 8월 말에 이제 두 달 정도에 걸쳐서 오늘로써 이제 요한복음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을 봤지만 평소에 우리가 요한복음을 굉장히 요한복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굉장히 쉽게 쭉쭉 그냥 읽어 나가시는, 그러니까 사복음서 중에는 가장 후대에 기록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친숙하게 읽을 수 있었지만 사실은 굉장히 신학적인 책이다. 그리고 굉장히 은유적으로 메시지가 숨어있는 그런 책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두 달 동안 했던 말씀 잘 기억하셔서 나중에 또 통독하실 때 또 그런 어떤 비유의 의미와 이것들이 영적인 어떤 의미가 있는지 다시 한번 잘 또 떠올리면서 읽으시면 더 깊은 은혜를 누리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자들과 이제 그물로 가득 153마리의 물고기를 걷어들이고 돌아온 제자들과 예수님이 행복한 식사를 합니다. 예수님은 친히 그들에게 생선과 빵을 주시며 대접하시죠. 오늘 말씀의 모티브가 바로 성만찬이에요. 제가 요즘에 성찬식을 할 때는 기쁨의 성찬이라는 단어들을 쓰거든요. 모티브가 어떤 말씀이냐면 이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이에요. 하나님 나라에서 있을 기쁨의 성찬식이 바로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 예수 해변서 떡을 떼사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그 찬양이 바로 오늘 이 말씀의 모티브죠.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성찬식을 주님의 보혈 막 죄를 뭐 나의 죄를 위해서 막 슬퍼하면서 성찬을 떼는 것이 아니라 사순절 때가 아니고 부활 이후의 성찬은 기쁨의 성찬이에요. 잔치의 성찬이에요. 그러니까 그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성찬에 참여하시면 또 다른 의미의 성찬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겠죠. 예수님은 이제 부활하셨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먹이셨는데 왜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이렇게 먹이시는 걸까요? 오늘 말씀에 그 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공짜라는 건 이제 살아오셔서 알겠지만 없죠. 핸드폰 가게 뭐 핸드폰 공짜 하지만 공짜가 아니에요. 대부분 요금제를 좀 비싼 걸 쓴다든지 아니면 정말 몹쓸 정말 핸드폰 유행이 다 유행도 아니고 속도가 느려가지고 조금이라도 좀 핸드폰 쓰는 사람들은 불편하게 써야 되는 그런 폰들 이제 파는 거죠. 그리고 또 뭐 집에 우체국 같은 데 보면 광고 뭐 공짜입니다, 뭐 빨리 오세요, 뭐 이런 식으로 꽂아놓는 그런 소위 찌라시 팜플렛 광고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공짜가 아니에요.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무엇을 공짜로 준다는 것은 내가 손해보고 당신에게 이걸 그냥 주겠소라는 그런 의미인데 이익 집단인 기업이 공짜로 준다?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물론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공짜가 있기야 있죠. 그렇지만 우리의 일상에선 공짜라는 게 사실상은 없어요.
우리가 뭐 밥 먹자 해서 내가 밥 사줄게 라고 이야기한다고 물론 공짜처럼 느끼지만 크게 보면 공짜가 아닌 거예요. 한 사람이 계속 밥을 사요. 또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이 사람은 계속 얻어먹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 사람 나중에 안 불러요. 나중에 뭐라 그래요? 야, 내가 이렇게 많이 냈으면 너도 좀 내야지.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서 너 안 불렀어. 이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공짜 밥이긴 한데 또 공짜가 아닌, 완전히 공짜가 아닌 그런 것이죠. 이처럼 오늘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지금 식사를 내세요. 공짜일까요? 이렇게 얘기해놓고 공짜입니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죠. 공짜가 아닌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를 먹이시는 건 우선 먹여놓고 뭔가를 시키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중요한 당부를 하기 위해서 지금 먹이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었지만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소위 우선 밑밥을 까는 거죠. 이거 먹어, 맛있게 먹어. 그래, 잘 먹어. 그리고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복음성가 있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이런 찬양이 있었잖아요. 소리엘이라는 그 지금 이제 두 분 다 목사님이 되셨던가 그런 것 같아요. 이 노래 생각하면 어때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굉장히 다정하고 굉장히 예수님의 따뜻하고 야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잘 생각해 보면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 그렇게 부드러운 말씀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저를 부르신다면 이런 식으로 부르는 거예요. 고성 이씨 가문의 이한준 씨 이렇게 묻는 거예요. 조금 딱딱하죠. 이 정도까지는 아닐지라도 좀 뭔가 공식적인 느낌으로 지금 베드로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갑자기 베드로를 이렇게 부르고 계실까요? 예수님은 그에게 공식적인 선언과 대답을 듣기 원하셨던 거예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부르신 후 이제 중요한 대답을 요구하세요. 네가 날 사랑하느냐? 고성 이씨의 아들 이씨 가문의 이한준 목사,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런 식으로 묻는 거예요. 많은 유명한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이 부분에서 굉장히 은혜로운 해석을 많이 해요. 여러분, 그 사랑이라는 단어가 성경에는 헬라어로 네 가지 정도가 있어요. 뭐냐면 남녀 간에 사랑하는 것, 그 사랑은 에로스. 그 다음에 가족 간에 사랑하는 것, 그것은 스트로게. 그 다음에 친구끼리 사랑하는 것을 필리아. 그리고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뭐라 그래요? 아가페의 사랑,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오늘 베드로와 예수님의 대화에는 아가페와 필리아가 사용이 돼요. 아가페는 하나님의 완전한, 조건이 없는 완전한 사랑. 필리아는 친구 간의 우정, 뭐 이런 의미의 사랑을 의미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단어를 이렇게 해서 오늘 말씀에 대비를 해서 굉장히 뭐 은혜롭게 유명한 목사님들이 많이 설교를 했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묻는 거예요. 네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우리 성경은 다 사랑이지만 다른 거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예, 제가 필리아 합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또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정말 완전한 사랑으로 하느냐? 그랬더니 베드로가 예, 제가 필리아 하는 것을 당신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너무 답답했던 걸까요? 이번엔 이렇게 물어요. 네가 나를 필리아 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근심하면서 대답했다고 그래요. 제가 필리아 하는 것을 주께서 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교를 많이 하죠. 예수님은 완전한 사랑으로 물어봤는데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친구로서의 우정으로서 사랑으로 대답을 했다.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그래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할 자신이 없고 인간적인 사랑으로 대답했다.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도 마음을 내려놓고 네가 필리아 하느냐라고 물어봤고 다시 베드로도 제가 필리아 합니다. 인간적인 사랑을 이야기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이 사랑이라는 단어는요, 아가페와 필리오 이 두 가지를 구별 없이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사실은 모르는 거죠. 그 본문 고기만 딱 보고 이거 사랑이 다르네. 와, 은혜롭네. 사실은 예수님이 아가페라고 물어봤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원어가 뭐 이렇다 저렇다 한다고 그래서 다 믿으시면 안 돼요. 왜요? 성경 전체를 조망해야 되고 우리는 맥락을 따져야 돼요. 맥락을. 맥락을 무시하면 엉뚱한 얘기를 많이 하는 거죠. 은혜롭다고 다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은혜 은혜 따지지만 진짜 은혜는 성경의 진리를 알았을 때 와, 그렇구나, 여기서 오는 것이지, 와, 이렇게 원어대로 하니까 은혜롭네. 그게 은혜로울지 몰라도 진리가 아닐 수 진실이 아닐 수 있는 거죠. 요한복음 3장 19절에 여러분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요, 사람들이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했다라는 게 있어요. 사람들이 뭘 더 사랑해요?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했다. 여기서 어둠을 더 사랑했다의 이 사랑이에요, 아가파오라는 단어로 써요. 아가파오. 우리가 생각할 때 아가파오 하면 뭐예요? 신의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 그런데 어둠을 인간들이 사랑했다고 할 때 아가파오를 써요. 좀 말이 안 되죠. 요한복음 16장 27절에 보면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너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때 뭘 쓰느냐? 필리오를 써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간적인 친구로서 사랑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무슨 친구로서 사랑을 해요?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런 앞뒤 본문들을 보면 아가페나 필리오나 두서없이 사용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물론 뭐 우리가 성육신적으로 표현한 거다. 원래 아가페 하시는 분이지만 뭐 주님이 너는 나의 친구라 말했던 것처럼 그렇게 약간 성육신적으로 낮아짐으로 표현한 것이다 라고 우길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해석하겠다 하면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요한복음 전체를 볼 때 아가페 필레오를 구분 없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오히려 우리가 여기에 집중을 하면 안 돼요. 오늘 말씀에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몇 번 물으세요? 세 번 물으셨어요. 세 번 물으셨어요? 그러면 이 본문에서 우리는 어떤 느낌을 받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몇 번 부인했어요? 세 번 부인한 거예요. 거기에 방점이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다시 만나면서 막 겉옷을 입고 막 물에 빠졌잖아요. 자기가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이 생각났을 거예요. 상처가 있었어요, 마음에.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이렇게 살다니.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를 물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상처를 치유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지? 예, 사랑합니다. 그 사랑이 있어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중요한 사명을 맡길 건데 이거 감당할 수 있는 거야. 사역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랑이에요. 어떤 직분, 뭐 어떤 능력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목회자들에게요, 목회의 성공은 뭘로 나타나요? 교회의 규모, 성도의 수 이런 걸로 많이 얘기해요. 그 교인이 몇 명이에요? 어휴, 교회가 크시네요. 뭐 부흥하셨네요. 이런 얘기를 해요. 물론 저에게도 그런 성공에 대한 유혹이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정말 성공이냐? 물론 이제 그것도 복은 복이죠. 하지만 그건 진정한 성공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목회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에 대한 사랑이란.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을 길러내는 것이 목회자가 성공한 것이에요. 목회자뿐 아니라 성도들도 자기 자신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헌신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사역을 하고 봉사하다가 지치고 막 힘이 들어요. 결과가 안 나오면 힘이 드는 거예요. 선교사가 선교하러 나갔는데 10년 동안 한 명 전도해요. 그 사람 큰 죄를 지고 잘못한 걸까요? 그게 아니라 그런 나라도 있잖아요. 10년 동안 한 명 전도하고 복음을 뿌린, 뭐 나중에 이게 씨가 싹을 맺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씨를 뿌리면서 하는 일이 바로 그런 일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런 일로 시험에 들어요. 이 승리주의 그리스도, 뭔가 실적, 결과에 집중을 하다 보면 그런 일이 벌어지죠.
우리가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지치고 시험에, 이제 그런 실적을 보면 지치고 시험에 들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게 결과보다는 내가 지금 주님을 사랑하는지 먼저 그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 사랑이 내 안에서 회복이 되면 분명히 다시 회복돼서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물으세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는 예수님의 질문에 답을 하면서 다시 한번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나? 그리고 이전에 주셨던 그 주님의 사랑을 체험했던 사랑을 다시 떠올리면서 다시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다시 고백할 수 있게 되었죠. 그러자 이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진짜 하고픈 말을 이제 하세요. 그래, 네가 이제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러면 내 양을 치라, 먹이라, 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공관복음서에 기록된 선교 명령이 아니에요. 너희는 가서 모든 제자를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내가 세례를 주고 막 이렇게, 이런 대단한 선교 명령이 요한복음에는 없어요. 거리가 멀죠. 요한복음 거창한 온 세상을 향한 선교를 말씀하시지 않아요. 오히려 믿는 자들을 향한 목양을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자기에 대한 사랑을 다시 형제 자매 사랑으로 나아가도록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풍성하게 먹이시고 치시고 자기의 목숨을 버리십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셨어요. 그리고 이제는 너희도 선한 목자가 되어서 나의 사명을 감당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부자가 되고 높은 직위에 오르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믿음의 어른이 되어라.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는 양을 돌봐야 될 거 아니냐. 언제까지 지금 어린아이처럼 입을 쫙 벌리고 나한테 와서 뭘 달라고만 하느냐. 너희들이 목양을 하여라 라고 말씀하세요. 생각해 보세요. 어릴 땐 양육받아요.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히고 가르쳐요. 그런데 커서 어른이 되면 계속해서 뭐 줘요, 엄마 줘요, 뭐 이렇게 얻어먹으려고 그래요? 아니죠. 아니, 내가 해볼게요. 어른은 누군가에게 주어야 어른인 거예요. 조직으로 보면 리더들이에요. 리더는 사람을 세우고 베풀고 내가 희생하는 거예요. 나이가 되고 위치가 되면요, 그 책임을 감당하듯이 우리의 영적인 나이도 마찬가지예요. 40년 됐다 50년 됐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사람들에게 얼마나 내 것을 내가 낮아지고 내가 섬기고 다른 사람을 위해 사랑을 베풀고, 이게 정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라는 거죠.
베드로는 연약해서 젊어서는 허리띠를 졸라매고 가고 싶은 곳으로 막 다녔어요. 물고기가 바닷속에서 자유롭게 막 다니듯이 다녔어요. 그런데 이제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제는 남이 너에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제 베드로는 원하지 않아도 사명에 따라 붙잡힌 바다 살아가야 돼요. 바닷속에서 물고기처럼 막 다녔지만 예수님이란 그분에 확 사로잡혀가지고 이제 예수님의 명령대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삶이 시작된 거예요. 예수님을 배반했던 어린 신앙의 베드로가 아니라 이제 성숙한 믿음으로서 성인으로서의 양을 먹이고 치는 선한 목자로 살아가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밥 먹이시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했던 이유가 뭐예요? 너 양을 치고 먹여야 돼. 너 이거 해야 돼. 라는 말씀이에요. 이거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주님에게 매인 자들이죠. 내 기분과 내 생각대로 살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주님의 말씀처럼 주님의 사랑을 여러분 회복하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 주님께서 좋아하신 것, 주님의 꿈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여러분의 마음과 육을 다하여 헌신하여야만 합니다. 오늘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은 우리 형제 자매들을 돌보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줄 수 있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군가에게 무엇을 받기보다 주님의 신령한 것을 나누어주고 목양할 수 있는 신앙의 리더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중요한 사명을 마지막으로 남기셨습니다. 그것은 목양입니다. 하나님께 무엇을 받기 위해 입을 벌리고 있는 아기새의 모습을 벗어나서 이제는 하나님을 위하여 부르심 받은 대로 나아가 사명을 감당하는 성숙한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에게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양들을 돌보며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며 하루를 살아가기로 소원하는 복된 참마음 모든 교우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모인 모든 형제 자매들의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자리에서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목양할 수 있는 리더로 거듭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